얘들아, 오랜만이다. 그지? 좀 바빴어. 여름인데 감기 걸리지 말고 나처럼, 알았지? 그리고 지금 안국역 갤러리 LP 서울에서 전시하고 있다. 보고 싶은 사람 놀러 오라고. 티카 본업 도자기 전시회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보러 와. 티카의 도자기가 보고 싶다면 다들 놀러 와서 전시 구경하고 가라고. 알았지? 감기 조심하고. 사랑해. 스키 다이스키 스키 스키.